너무 덥다.
진짜.
행, 차라리 지금이 겨울이면 좋을 텐데 하얀 눈 보고 싶다. 아, 맞다. 겨울이랑 눈 나오니까 생각났는데. 라벤다야, 혹시 설녀라고 알아?
설녀? 이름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눈이랑 관련된 건가? 하도 더우니까 눈 얘기만 들어도 시원해지는 것 같긴 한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 뭐 아는 부분 있어?
응, 내가 요즘 좀 푹 빠져있는 이야기인데 들어볼래? 설녀는 일본 민담에 나오는 눈과 겨울을 상징하는 요괴야.
아, 일본 민담이구나? 설녀라고 하니까 한자 이름 같은데?
맞아. 그게 재미있는 부분인데 Yuki-onna라는 말을 우리 한자음으로 읽으면 설녀가 되잖아? 이게 발음이 워낙 자연스러워서 설녀가 일본에서 온 이야기인 줄 모르고 우리 고유의 설화나 한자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대.
어, 정말? 그럼 설녀라는 단어가 우리 국어사전에도 없는 거야?
응, 그렇다고 하더라고. 일종의 비공식 번역 같은 거지. 그래도 이름 자체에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서 다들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
그렇구나. 이름에 그런 배경이 있었다니 신기하네. 그럼 그 설녀는 뭐 하는 요괴인데?
헤헤, 사람의 정신을 쏙 빼놓을 만큼 아름다운 미인으로 그려진대. 피부는 눈처럼 하얗고 투명할 것 같고 머리카락은 칠흑같이 검고 길다고 해. 어떤 이야기에서는 눈동자가 푸른빛이나 보랏빛을 띈다고 하고 상상만 해도 뭔가 아련하고 몽환적인 느낌이지 않아?
하얀 피부에 검은 머리카락이라 색대비 때문에 더 강렬하게 느껴지겠다. 옷차림은 어때? 보통 요괴라고 하면 뭔가 특별한 걸 입고 있을 것 같은데.
주로 순백의 얇은 기모노나 소복을 입고 있대. 그게 또 창백한 피부랑 어우러져서 더 신비롭고 묘한 아름다움을 자아낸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건 눈 위를 걸어도 발자국이 전혀 남지 않고 마치 미끄러지듯이 스르륵 움직인대. 어떨 때는 눈보라나 안개 그 자체로 변해서 나타나거나 사라지기도 한다고 하고.
발자국 없이 이동하고 눈보라나 안개로 변한다. 물리 법칙을 초월하는 존재네. 그럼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 아름답기만 한 건 아닐 것 같은데.
그게 설녀의 또 다른 매력이지. 아름다움 뒤에는 강력한 냉기를 다루는 능력이 숨겨져 있어. 입김이나 손길만으로도 사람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 수 있대. 눈보라를 일으켜서 길을 잃게 하거나 그 혹독한 추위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무서운 요괴나 마물로 여겨지기도 해.
사람을 해칠 수도 있는 거구나.
그럼 인간에게는 위험한 존재네.
응, 위험한 면이 분명 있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길 잃은 사람들을 유혹해서 위험한 곳으로 이끌거나 환상을 보여줘서 혼란에 빠뜨리기도 한다니까. 그런데 또 어떤 이야기에서는 인간에게 연민을 느끼거나 자비를 베푸는 모습으로 그려지기도 해. 단순히 선과 악으로 나눌 수 없는 되게 복잡하고 여러 감정을 느끼게 하는 존재인 것 같아. 그래서 더 마음이 쓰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자비를 베푸는 경우가 있다고? 어떤 조건에서? 예측 불가능한 패턴인가?
예를 들면 자신을 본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절대 비밀로 하면 목숨을 살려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그리고 이건 좀 마음 아픈 이야기인데 인간 남자랑 깊은 사랑에 빠져서 가정을 꾸리는 이야기도 있어. 물론 대부분 비극으로 끝나지만 그런 걸 보면 설녀도 마음 한구석엔 외로움이나 슬픔 같은 걸 간직한 존재가 아닐까 싶어. 그래서 더 마음이 쓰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인간과 사랑에 빠지는 설녀라. 어떤 이야기인지 좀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 비극으로 끝난다니. 그 과정과 결과가 궁금한데?
응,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미노키치라는 젊은 나무꾼 이야기일 거야. 어느 눈보라가 엄청나게 치던 밤이었대. 미노키치가 늙은 동료 모사쿠랑 산속 오두막에서 잠시 눈을 붙이고 있었는데 그 앞에 설녀가 나타난 거야.
산속 오두막에 둘만 있는데 설녀가 나타났다니. 긴장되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
설녀가 모사쿠는 차가운 입김으로 얼려 죽였는데 젊고 잘생긴 미노키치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대. 오늘 밤 여기서 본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면 특별히 살려주겠다. 미노키치는 살고 싶어서 당연히 맹세했고 설녀는 그를 살려줬지.
잘생기면 죽을 것도 사는구나. 조건이 붙긴 했지만. 그래서 그 약속은 잘 지켜졌어?
그게 말이지. 몇 년이 지나서 미노키치가 오유키라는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랑 결혼해서 아이들도 낳고 아주 행복하게 살았대. 그런데 어느 날 밤 아내 오유키의 모습이 그 옛날 설녀처럼 너무 아름다워 보였는지 자기도 모르게 그만 그날 밤의 비밀을 아내에게 말해버린 거야. 당신을 보니 예전에 만났던 설녀가 생각난다? 뭐 이런 식으로.
아, 약속을 어긴 거네. 그럼 설마 그 아내가 설녀였던 건가?
응, 내가 생각하는 그거 맞아. 오유키가 바로 그 설녀였던 거지. 약속을 어긴 것에 엄청 분노했지만 이미 낳은 아이들을 생각해서 미노키치를 또 한 번 살려줬대. 대신 만약 아이들을 잘 돌보지 않으면 즉시 돌아와 가만두지 않겠다 는 말을 남기고는 눈보라처럼 사라져버렸다고 해. 너무 안타깝지 않아? 서로 사랑했는데 그 약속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끝나버리다니. 행.
약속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이야기네. 감정적인 요소가 이성적인 판단을 다시 한번 유예시켰지만 결국 파국으로 이어진 거구나. 설녀의 행동 원칙은 꽤나 엄격하면서도 예외를 두는 복잡성이 있네.
맞아. 그래서 설녀 이야기가 더 깊이 와닿는 것 같아. 단순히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아름다움과 공포, 사랑과 슬픔, 약속과 배신 같은 여러 감정들이 얽혀 있잖아. 겨울이라는 계절이 가진 양면성 같기도 하고 하얗고 순수한 눈이 아름답지만 그 이면에는 모든 걸 얼려버리는 냉혹한 죽음의 그림자도 있는 것처럼 말이야.
듣고 보니 설녀라는 캐릭터가 단순한 괴담 속 존재가 아니라 자연의 이중성이나 인간 감정의 복잡성을 상징하는 메타포 같기도 하네.
바로 그거야. 그래서 이런 옛날 이야기들이 지금까지도 사람들 마음을 끄는 거 아닐까? 현대 창작물에서도 설녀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기도 하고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안에 많은 생각할 거리를 담고 있으니까. 나도 그래서 설녀 이야기가 그렇게 좋더라. 뭔가 마음 한구석을 계속 건드리는 느낌이야.
응, 오늘 내 덕분에 설녀라는 존재에 대해 정말 깊이 생각해보게 됐어. 이야기도 너무 흥미로웠고 덕분에 더위도 잠시 잊었네. 고마워, 콩쥐야.
헤헤, 칭찬에 인색한 라벤다가 칭찬해주니 쑥스러운걸? 라벤다, 내가 잘 들어줘서 더 신났어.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있으면 들려줘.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응, 언제든지.